삼십일 번이요. So, 그래서 for example 이라는 건 앞에 내용이 포괄적이어야 됩니까? 세부적이어야 됩니까? 앞에 내용이 포괄적이어야죠.
세부.
그래야 예시를 들면서 세부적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자면 앞에 포괄적인 내용의 예시는 when your daughter, 당신의 딸이 gets a good grade, 좋은 점수를 받았을 때 recognize, 인정해 줘라 라는 거죠. How hard, 얼마나 열심히 she must have studied, 그녀가 공부를 해왔었는지를 인정해 주라는 거죠. 그렇죠? And 그리고 how good, 얼마나 잘 she must have been, 뭐 해왔음에 틀림없다 그녀가 at performing under pressure니까요. 압박감 안에서도 얼마나 잘 일을 수행해 왔는지 그 노력을 대견하게 여겨라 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럼 앞에 얘기는 세부적인 얘기보다 포괄적이랬으니까 노력을 칭찬해라 라는 내용으로 얘기해서 예를 들자면 딸에게 요러한 공부를 열심히 했음을 칭찬해라는 세부적인 내용이 나와야 되죠. 그렇죠? 그럼 포괄적으로 칭찬해라 쪽으로 가볼게요. 알겠죠? 그 다음에 바로 여기 넣어주시면 돼요. It 가주어고요. To 이하가 진주어죠. It is easy. 뭐가 쉽다? To fall into, 빠지기가 쉽대요. The trap이니까 함정에 빠지기 쉽죠. 어떤 함정이요? Of making, 만드는 건데요. Children, 아이들을 feel, 느끼게 만드는 거죠. 예, make가 오형식 사역동사기 때문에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는 동사 원형 쓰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이 느끼게 만드는 위험에 빠지기 쉽대요. 자, 아이들이 뭘 느끼는가 하면요. 그 되게 기분 좋아하게 느끼는 거예요, 아이들이요. By 뭐함으로써요? Praising their talents. 그들의 뭐를 칭찬하는 거예요, 여기서는요. 재능을 칭찬하는 거죠, 그렇죠? 재능 칭찬하지 말라라는 소리예요, 알겠죠? However, 그럼 재능의 반대는 뭐죠? 아까 얘기했듯이 노력이죠. 이제 노력 얘기하겠다라는 거죠, 지금, 지금부터요. Such praises, 그런 칭찬들은요, can have a harmful effect니까요. 해로운 영향을 끼칠 수가 있대요. 재능 칭찬하지 마세요예요. Research, 한 연구가요, shows, 보여주고 있죠. That 이하의 문장입니다. It is far better, 훨씬 낫대요. 얘도 역시 가주어고요. To focus가 진주어죠. 그래서 뭐 하는 게 훨씬 낫다? Focus on the child's effort and concentration이니까요. 아이들의 노력과 집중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훨씬 낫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나왔죠? 그죠? 노력을 칭찬해라. 거기 초점 맞춰라. 삼 번 들어가야죠, 그럼. 맞죠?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자녀가 열심히 공부한 데에 초점을 맞추고 그 힘든 스트레스 하에서도 정말 잘 해냈다라는 걸 대견하게 여겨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였었잖아요. 그렇죠? 나머지 문장도 볼게요. 이제 similarly라는 것은 비슷한 상황에서 다른 학생의 노력을 칭찬하는 예시가 나오겠죠. 비슷한 건 또 다른 예시니까요. 아니나 다를까 when your son, 이번에 아들이 됐네요. 딸이 아니라 아들이 wins a place, 장소를 얻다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이기다라는 뜻이요. 자, on the school football team이니까요. 학교 미식축구팀에 들어가게 됐을 때 엄청 노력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훈련, 훈련 열심히 하고 운동 열심히 하고. 그럴 때 praise his ability, 그의 능력을 칭찬하는 건데요. 재능 아닙니다. 뒤에 to부정사 꾸며주죠. 어떤 능력? Train hard, 열심히 운동한 능력, 훈련한 능력이요. 노력을 칭찬하고요. And work well 니까요. 잘한 것을 칭찬하는 거죠. 훈련하고 잘 해낸 것이요. 알겠죠? With others, 다른 동료들과 잘 지낸 그 능력을 칭찬해 주래요. 그래서 this kind of praise, 이런 종류의 칭찬은, 즉 노력을 칭찬하는 것은요. encourages, 격려해 줄 거래요. Effort and persistence니까요. 노력과 끈기죠. 계속하는 얘기예요. persistence는 고집이니까요. 그래서 노력과 끈기를 격려해 주게 될 거래요. Despite failure, 실패할지라도요. 즉 점수가 잘 안 나오거나 실패했을지라도 난 열심히 노력했어. 그러니까 더 노력하면 합격할 수 있을 거야. 좋은 점수 받을 수 있을 거야. 아이들도 그렇게 격려가 되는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도 항상 얘기하잖아요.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하다. 그 노력한 부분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to help, 돕기 위해서죠. The 아, children, 아이들이 목적격 보어인데 to 생략 가능해요. help는 준사역 동사라서요. 그래서 focus further, 더 집중을 하도록 돕기 위해서는 try to, 노력하세요. Try to make, 만들려고 노력하세요. The praise, 칭찬을 하려고 노력하라는 거죠. As specific as possible 이니까요. 가능한 세부적인 칭찬을 하려고 노력하래요. 즉 열심히 했던 부분을 찾아서 칭찬을 해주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칭찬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했죠. 노력에다가 초점을 맞춰라.